네, 안녕하세요. 대치동 최소장입니다. 오늘은 창의적 체험활동이라고 불리는 자동봉진, 네, 요 활동들에 대해서 어, 대학이 어떻게 평가하고 또 좋은 예와 좀 아쉬운 사례를 통해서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 그런 얘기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내용이 많기 때문에 이번 영상은 우선 자율활동 그리고 동아리 활동에 대해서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자율활동은 일 년간 우리가 학교나 학급 활동에 참여했던 여러 가지 경험들, 기록들 있지 않습니까? 그걸 담임 선생님이 기재해 주시는 부분입니다. 또 학급 반장이나 부반장, 학생회장 같은 그런 활동들도 역시 이제 기록이 되는데요. 중요한 거는 거기 참여했다는 사실이 그냥 나열되는 식으로 이렇게 기록되는 게 가장 좋지 않습니다. 여러 참여했던 활동 중에서 가장 본인이 고민하고 또 주도적으로 참여했고 또 후속 활동으로 이어지는 그런 것들을 뽑아서 거기서 이제 나의 어떤 노력이나 강점들을 드러내는 방식으로 담임 선생님과 소통해서 기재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자율활동에서 학업 역량, 전공적합성, 인성 등이 다양한 드러나게 하는 그런 평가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학급 반장이나 부반장을 꼭 해야 됩니까? 이런 질문들 되게 많이 하시는데요. 물론 그런 직책을 맡음, 맡음으로써 좀 얻을 수 있는 여러 가지 기회들 또 장점들이 있긴 합니다만, 어, 설령 그런 직책을 맡지 못했다 하더라도 뭐 학급 일 인 일역이나 분리수거 도우미나 학급 임원들 그런 여러 가지 역할에서 본인이 구체적으로 공동체에 어떤 기여를 했고 다른 친구들한테 어떤 배려를 했는지 이런 것들이 드러난다면요, 충분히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감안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자율활동의 사례들을 좀 잠깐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하나는 건설환경공학에 합격했던 좀 괜찮은 사례입니다. 여기 보시면 반장, 부반장을 맡진 않았지만 일 인 일 역할 프로젝트에서 학사 일정 담당을 맡아서 이러이러이러한 일을 했고 자발적으로 무언가를 했어요. 그리고 그런 걸 통해서 다른 학생들한테 이러이러한 기여를 함, 여기 좀 구체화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후배들과의 일 대일 상담을 통해서 교육과정 지원단으로서 국어, 영어의 어떤 멘토링, 자신의 경험을 토대로 조언했다. 그러니까 이 기록을 보면 어떤 역할을 맡았고 무엇을 했고 그게 누구에게 도움이 되었는지 명확하게 나오잖아요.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어떤 소통 능력, 공동체 역량, 리더십 같은 것들을 드러낼 수 있다. 좋은 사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엔 좀 아쉬운 사례인데요. 어, 자율활동 이 학년인데 일 학기 학생회 환경봉사부 차장으로 이거 이거 주관하여 진행함. 끝. 그 다음에 학급 반장 좋은 직책을 맡았는데 그냥 단순히 면학 분위기 조성을 위해서 주도적인 태도를 보였다. 뭐 어떻게? 교사와 학생들 간의 연결고리 역할을 잘 해냈다. 어떻게? 이런 부분들의 궁금증이 제대로 드러나 있지 않아요. 그래서 단순히 뭐 최선을 다하며 책임감 있는 모습이 인상적인 좀 뻔한 평가로 마무리될 수밖에 없다. 이런 식으로 뭐 이, 직, 맡은 직책이라든지 또는 무슨 뭐 심폐소생술 교육, 뭐 독도의 날 참가할 때 조금 의미 없는 활동 참여의 나열 같은 경우에 좋은 평가를 받기는 힘들다. 그래서 이런 직책도 좋지만 그런 직책에 맞는 좀 깊이 있는 활동, 개인의 주도적인 노력들, 이런 것들이 구체적으로 드러나도록 담임 선생님과 소통해서 기재하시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이제 관심을 갖고 있는 동아리 활동인데, 보통 동아리 활동을 막 전공과 연결돼야만 하는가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 학년 처음 입학해서 좀 원하는 동아리, 인기 동아리에 들어가는 게 경쟁이 치열할 수 있고 거기서 떨어졌을 경우에 좌절하는 경우 있는데 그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대학은 어떤 동아리에서 어, 참여했고 가입했느냐 보다는 그 동아리에서 이 친구가 어떤 역할을 맡았고 어떻게 주도적으로 활동에 참여했고 또 본인의 관심사나 진로와 관련해서 어떻게 엮었는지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싶어 하거든요. 그래서 동아리 활동을 들어갔다면요, 단순히 이러이러한 주제로 탐구했다, 토론했다 이런 것보다는요, 본인의 어떤 주도적인 탐구 역량, 그리고 그 단체에서 어떻게 협업하고 소통하고 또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기여했는지 이런 것들이 드러나도록 좀 활동해서 활동 계획을 짜고 또 동아리 지도교사 선생님들과 상의해서 학년 말 잘 기재되도록 하는 것들이 대단히 중요하겠습니다. 자, 좀 괜찮은 사례를 좀 보면요. 이제 물리학과 합격한 학생이 수학, 과학, 융합 동아리 활동을 이 학년 때 했습니다. 자, 보시면 일단 우리가 모든 세특은 평가부터 시작을 해요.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데 분석적인 사고와 논리적인 접근 방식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수리적인 개념과 모델링을 통해 현상을 이해하고 예측한다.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계적인 시스템의 작동 원리와 상호작용을 이해하는 것에 능숙함. 그럼 이제 이 다음에는 이렇게 평가하는 구체적인 근거 활동들이 좀 나와야겠죠. 사례들이. 탁구공 발사대 제작. 오, 약간 기계공학 쪽에 관심 있는 또 물리학적 어떤 원리를 이용한 장치들을 고안해 보겠다. 그래서 실제 물리학의 원리를 계산해서 오류가 없도록 제작했다. 그리고 자, 이제 우리가 창체 활동에서 좀 경쟁력 있는 그 창체를 만드는 요령 중에 하나가요. 그 수업 시간에 배운 어떤 이론들이나 원리들을 이용해서 그것들을 직접 증명해 보거나 또 관심사를 확장하는 것들을 동아리나 진로나 이렇게 창체로 갖고 와서 확장하는 것들이 좋은 평가를 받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나중에 과세특 관련해서도 영상을 좀 찍겠지만 과세특에서는 기본적으로 수업 시간에 했던 여러 가지 활동들, 또 이해한 부분들, 수행평가 내용들 이런 부분들 중심으로 이제 담당 교사가 적어주게 돼 있기 때문에 거기서 좀 더 확장을 구체적으로 하는 것까지 다 담기에는 좀 모자라요. 그래서 그거를 창체로 끌고 와서 이렇게 활용하는 것들도 대단히 좋은, 어, 기재 요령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물리 수업에 배웠던 등가속도 공식, 그리고 이제 그 수원에서 보통 배우게 되는 삼각함수, 사인 세타 이런 성질들을 활용해서 도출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보니까 여러 가지 시뮬레이션을 해보니까 이렇게 할 때 가장 노-, 먼 비거리를 가질 수 있더라.
그러니까 이 친구는 물리나 수학이나 배운 것들을 융합하면서 실제로 제작한 경험까지 나오기 때문에 대학 입장에서 볼 때 동아리 활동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학업 역량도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거기서 나오는 여러 가지 활동들을 직접 실행해본 주도성도 확인할 수 있고, 전공에 대한 관심도 확인할 수 있고, 많은 어떤 경쟁력들을 보여줄 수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동아리 활동의 사례들을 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문과인 국제통상학과에서 이제 신문 제작 동아리 활동이 있는데요. 이 친구를 보면 어떤 이제 의문이 생겼어요. 국제무역에서 비합리적인 거래가 있더라. 그걸 바탕으로 해서 전망 이론에 대한 기사문 작성을 했고, 그리고 저는 항상 이제 조사를 하거나 탐구를 하거나 어떤 결과물을 낼 때 거기에 어떤 핵심 이론이나 개념들, 또 알게 된, 새롭게 알게 된 사실들을 좀 핵심 문장 위주로 적어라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여기서도 전망 이론에 대해서 간략하게 압축적으로 나오면서 이를 통해서 본인이 어떻게 어떻게 이해했는지 활용했는지를 설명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망 이론의 가치로서 전통적 경제 이론이 설명하지 못하는 부분을 설명할 수 있다는 점, 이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본인만의 결론을 내리는데요. 우리가 이제 어떤 활동이 좀 더 대학에서 좋은 평가를 받으려면 단순히 조사하고 뭘 했다 해서 그치지 말고 그걸 통해서 내가 깨닫게 된 점, 그리고 그걸 통해서 나는 이러이러한 결론을 내렸다라는 본인의 어떤 의견들이 드러날 때 대학은 좀 더 좋은 평가, 또 발전 가능성이 있는 그런 학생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자, 반면에 내용도 짧지만 이거는 좀 이제 아쉬운 부분들이 뭐 시사 동아리에 들었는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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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정신, 의식, 뭐 실현했다 이렇게 나열이 되죠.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다양한 주제들에 관해 파악해봤다고 되어 있는데 어떤 주제들을 다루는지, 그 중에서 어떤 부분에 좀 더 흥미를 갖고 집중했는지가 전혀 드러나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동아리에서 일 년간 여러 가지 활동을 했다 하더라도 그 가운데 내가 좀 더 의미 있는 부분들이 이렇게 깔때기식으로 들어가서 선택과 집중을 한 그런 부분의 구체적인 기재가 없다면 좋은 평가를 받기는 힘들다. 이런 것들을 명심하시고, 어, 자율활동, 동아리 활동 어떻게 구성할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기재의 주체인 담임 선생님이나 동아리 지도교사와 평소에 좀 소통을 하면서 나중에 학년 말에 의미 있는 나만의 세트 기재를 위한 그런 것들을 사전에 좀 조율하는 것들이 대단히 중요하다. 이런 점들을 좀 강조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봉사활동과 진로활동에서 또 사례들을 중심으로 해서 어떻게 좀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